자, 5번 문제 풀이할게요. 극한값에 관한 내용을 저희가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극한값이라는 거는 0으로 갈 때 0뿔이랑 0마만 보는 거죠. 그러니까 0일 때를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뚫려 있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0뿔이랑 0마가 어디 가는지만 확인을 해주면 됩니다. 자, 0뿔 0마를 확인할 건데요. 0뿔은 우극한은 여기 0뿔이죠. 1로 가고 있죠. 0마는 마이너스 1로 가고 있죠. 이렇게 가니까. 그래서 이거는 안 되는 거죠. 1을 넣으라 그랬는데 마이너스 1이 됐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1뿔, 마이너스 1바 이 두 가지를 파악을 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1 좌, 마이너스 1 우 둘 다 어디로 향하고 있어요? 0으로 향하고 있는 거 보이죠? 똑같은 위치로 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0이 맞습니다. 선생님 여기 뻥 뚫려 있고 여기 이렇게 있는데 상관없어요? 네, 극한값은 상관없어요. 극한값은 이 말의 의미가 1로 향한다는 거지 1이라는 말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1일 때 값은 볼 필요가 없어요. 자, fx의 절대값을 씌웠거든요. 절대값을 제가 씌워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이 부분을 위로 슝 올리면 되죠. 요것도 부분을 다 위로 이렇게 똑같이 대칭시켜서 올릴게요. 헷갈리니까 밑에 있는 함수를 조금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절대값 함수가 나왔어요. 자, 근데 이 극한값이 존재하게 만들라고 했고 시작은 어디부터? 마이너스 2부터 시작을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요까지 계속 계속 극한값이 존재하죠. 요까지는 극한값이 존재할까요? 존재하죠. 왜냐면은 여기가 이렇게 뻥 뚫려 있어도 극한값은 존재해요. 여기도 어떨까? 극한값이 존재하죠. 뻥 뚫려 있지만 둘 다 어디를 향하고 있어요? 1로 향하고 있어요. 여긴 어떨까? 좌극한, 우극한 존재하지 않죠. 좌극한은 어디로 가고 있어요? 0으로, 우극한은 1로 가고 있죠. 얘는 0으로 향하고 있고 얘는 1로 향하고 있거든요. 아, 그럼 1일 때 존재하지 않구나. 여기가 1이어도 존재하는 거죠. 어차피 1은 포함하지 않으니까. 여기서부터 요까지는 모두 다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1이 되겠죠. 여러분이 혹시 연속을 먼저 배운 학생이 있으면은 연속 때문에 이 문제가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연속이 아니고 극한값이라는 거, 극한값은 우극한이랑 좌극한만 보면 된다는 거 염두에 두고 문제를 풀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수업에서 뵙겠습니다.